지속 가능한 응급제도를 마련하는 것과 미자립교회 지원 대책 마련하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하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목회자들의 안정적인 목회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되어야 목회를 지원하는 인재들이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목회자가 서야 교회가 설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응급제도 마련을 위해서 현재 응급상황 칠백사십구억을 보유하고 있고 이백이십육억을 지출했습니다. 현재 응급 대상자는 이천사백삼십오 명입니다. 향후 오 년 오십사 년부터 오십구 년생 은퇴 예정자는 구백오십육 명입니다. 총 삼천삼백구십일 명. 향후 십 년 육십 년생부터 육십사 년이 은퇴할 때는 천사백이십팔 명입니다. 총 사천팔백십구 명입니다. 지출 예상액은 매년 삼백팔십육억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향후 오 년은 수입과 지출이 같지만 십 년 후에는 백오십억 이상 차이가 납니다. 백만 원 좋죠. 백이십만 원 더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 많이 받고 응급을 이대로 끝낼 것인가요? 지속 가능한 응급제도를 만들려면 응급부담금만으로 운영되는 순수 응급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십 세 이하는 응급기여금을 면제하자. 응급기여금을 보면 현재 납부율은 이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젊은 목회자가 많다는 것과 응급을 내도 나중에 받을 수 없다는 불신에 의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미래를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야 됩니다. 젊은 목회자들이 안정적인 응급을 위해 지금 우리가 좀 덜 받아야 됩니다. 저는 응급 지급액을 올리지 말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속 가능한 응급이 되도록 노력하자는 것입니다. 미자립교회 지원 대책 마련, 이것도 중요하죠. 미자립교회 지원 대책은 비전교회만이 아니라 차상위 교회들까지를 포함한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농산어촌 목회자들의 정주 목회를 위해 우리가 꼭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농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감리교회 목회자가 농촌을 살리는 거죠. 도시마을 목회를 지원하고 농촌 마을 목회를 지원하는 본부 내 특별위원회를 두어서 선교 영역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재원 마련은 본부 이전과 삼백 명 이상 교회의 입교인 헌금으로 공교회성을 살려나가는 겁니다. 광역지방회를 통해서 행정 낭비를 줄이면 많은 재원을 확보할 수 있고 기본재산 개발을 잘 투명하게 건강하게 하면 더 많은 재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생계만이 아닌 목회적 도움에도 힘을 쓰겠습니다.
제가 십 년간 작은 교회 목회자 부부 세미나를 하면서 목회적, 가정적으로 지원해야 할 것들이 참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비전교회를 위해 멘토 멘티 연결을 하겠습니다. 비전교회 프로젝트 공모를 통해 사례를 발굴하고 부흥 자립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비전교회 목회자 사모를 위한 상담, 위로, 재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당당하게 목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생교회에서 목회하면서 느낀 겁니다. 큰 교회는 스스로 큰 교회가 된 것이 아닙니다. 작은 교회들이 헌신하여 길러낸 인재들과 성도들에 의해 큰 교회가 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작은 교회가 살아야 교회가 삽니다. 작은 교회가 건강해야 교회가 건강해집니다. 지금 감리교회를 누가 살리고 있는 줄 아십니까? 작은 교회가 살려내고 있습니다. 비전교회, 작은 교회가 감리교회를 빛내도록 감리교 정책을 잘 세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정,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